준성아, 지금 몇 시야 이거? 어? 야, 집에 멀지도 않고 하는데 왜 이렇게 늦었어? 너 방송부잖아. 방송부는 최소한 이십 분 전에 와가지고 방송을 다 틀고 이렇게 준비를 해야지. 응? 우리 아들, 다음부터 일찍 와.
예.
음.
부터 일찍 와야지.
A few days later.
응, 일곱 시네. 역시나 늦지 않아.
A few hours later.
어, 사람 별로 없네. 혹시나 우리 방송실에서 놀까? 난 졸려서 이만 자야겠어. 아, 그래, 그럼 나 혼자 놀아야지.
여러분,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금이 있는데 그게 무엇인지 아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. 뭘까요?
황금이요.
어, 황금. 맞았어요. 또 두 번째는?
지금이요.
또 지금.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는요?
소금이요.
맞았어요. 아, 우리 준성이 아주 어, 똑똑하네요.
오늘 준성이가 설교도 잘 들었고 대답 아주 잘했어요. 그래서 목사님이 준성에게 상을 주셨어요. 자,
와, 감사합니다.
안 돼!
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교회 규칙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바인더와 성경책, 필기도구는 필수로 챙겨와야 합니다. 두 번째로 교회에 올 때는 교복 착용을 합니다. 다른 특이사항이 없을 외에는 꼭 교복을 입고 다른 옷들은 입지 않습니다. 세 번째로 방송실은 방송부 외에 들어가지 않습니다. 그리고 그 안에 물건들도 건들지 않습니다. 방송실 옆에 있는 마이크도 당연하게 건들지 않습니다. 평소에는 잠겨있는 마이크통 열지 않습니다.
네 번째로 교회는 분리된 장소이기에 찬송가와 씨씨엠만 칩니다. 다른 가요, 팝송, 동요는 안 됩니다. 다섯 번째로 예배 시간과 찬양할 때도 열심히 참여합니다. 마지막으로 교회에서 간식 섭취는 안 됩니다.